안녕하십니까, 쩐대리TV의 쩐대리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씨젠에 대해서 오늘 먼저 영상을 좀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. 씨젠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꽤 오랜 기간 동안 리뷰를 좀 해드리고 있고요. 뭐 후행으로 말씀을 좀 드리는 것이긴 합니다만, 그래도 나름대로는 이 씨젠에 대해서 꽤 오랜 기간 동안 살펴보면서 움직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조금 파악은 좀 하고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는데, 어찌됐건 뭐 최근에 제가 16만원 정도 대를 찍고 나서 약간의 반등이 좀 나왔을 때 비록 거래량은 많이 터지지 않았지만 이 씨젠이라는 종목이 이제는 더 이상 빠지는 것보다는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움직임을 서서히 가져갈 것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렸고요. 그런 움직임이 아직 여러분들께서 체감할 정도의 파워풀하게 수급이 들어오면서 양봉을 뽑아내지는 않았습니다만, 그래도 지수와 크게 상관없이 나름의 움직임을 계속 좀 지속을 하고 있다는 좀 생각이 됩니다. 우선은 최근에 백신은 아직 들어오지 못했죠. 우리나라에서는 백신 수송에 대해서 예행 연습을 하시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조금은 아이러니합니다만 실제로 빨리 백신이 접종돼서 많은 분들이 이 코로나에 대한 두려움에서 벗어나기를 좀 간절히 바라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황은 이 변이 바이러스가 국내 첫 집단 전파가 되었고 이게 비상이다 라는 기사가 나오면서 여전히 두려움을 안겨주고 있습니다. 일반적으로 그 의학계에서 얘기하는 것은 변이는 어느 정도 excuse가 되고 나름대로 대응할 수 있는 부분이 있지만 변종이 나오면 위험하다 라고 언급을 하십니다. 그런데 제 생각은 뭐 한편으로는 공감하면서도 한편으로는 변이가 그러면 나오면 그것도 위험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. 만약에 변이가 나온다면 다시 처음부터 시작할 게 될까봐 좀 걱정이에요. 다시 변이를 파악하고 그 변이 바이러스를 진단하고 거기에 맞는 백신과 치료제와 기타 등등. 뭐 의학적인 지식이 전무한 저로서는 기사라든지 기타 관련되어져 있는 영상 혹은 어떤 언급되어져 있는 뭐 여러가지 블로그를 아니면 구글링을 통해서 확인하면서 볼 수 있지만, 어찌됐건 그냥 코로나19만을 대응해야 되는 상황에서 이 변이를 또 대응해야 되는 상황은 여전히 그렇게 썩 우리 이 코로나19와의 전쟁에 있어서는 좋지 않은 것이라는 거에 있어서는 아마 변함이 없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그래서 오늘 이렇게 또 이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이슈가 좀 나왔고요. 그것이 여전히 이 씨젠이라는 종목에 대해서는 상당 부분 아주 적게 혹은 좀 크게 영향을 미칠 것이라 좀 생각이 됩니다. 당장은 어찌어찌 해서 이제 백신에 대한 부분들이 시장에서 많이 전파가 좀 될 것 같고, 공급이, 그리고 치료제도 뭐 렘데시비르 뿐만 아니라 뭐 어쨌든 우리 셀트리온에서 또 치료제를 만들고 그게 어느 정도 그 시판을 좀 앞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감안하면 치료제는 어느 정도 백신과 함께 공급이 될 것이지만, 이 코로나에 대한 이슈가 단순 코로나뿐만 아니라 이 변인에 대한 이슈도 계속 된다면 3차 팬데믹을 넘어선 4차, 5차까지도 조심스럽게 예측해 볼 수 있지 않나 이런 좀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, 왜냐면 처음에 우리가 코로나19를 2, 3월에 이렇게 닥쳐서 맞닥뜨렸을 때는 그냥 단순 주식을 사고 파는 데 있어서 하나의 이슈가 되겠다 정도 수준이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메르스나 뭐 이런 것처럼. 근데 그 정도 차원의 문제가 아닌 것을 직접 경험하면서 저도 좀 더 보수적으로 보게 된 겁니다. 그래서 그런 측면이 있고요. 차트상으로 봤을 때 오늘 씨젠이 장중에는 조금 변동성을 좀 확대를 했는데 결국에는 도지형 양봉 정도 수준으로 1.19% 상승 마감했습니다. 어제 음봉이 좀 나왔습니다만 오늘 역시 5이평선에서는 유지를 좀 해주면서 약간 22평선 이렇게 걸려주는 느낌으로 마감을 했고, 움직임 자체는 무난한 움직임이라고 보여지고 있고요. 역시 얕게 이렇게 쌍바닥을 좀 만들어주면서 가는 움직임, 그런 움직임 좀 볼 수 있었고, 오늘 매동도 거래량이 뭐 많이 터지지 않아서 큰 의미를 두기는 어렵겠습니다만 외국인 한 100억 정도 순매수를 했다 라는 정도 수준으로 참고를 좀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오늘 그 코스닥, 이 씨젠에 속해 있는 코스닥은 외국인이 70억 순매수하고 기관이 940억 순매도를 했습니다. 그럼에도 외국인이 100억 정도 샀으니까요. 보면 코스닥에서 이 외국인 순매수 상위에 씨젠이 있죠. L&F, 덕산, 하이메탈, MC넥스, 그 다음에 이제 씨젠이 있습니다. 그죠? 그런 움직임이기 때문에 뭐 이 정도면 나름대로 선방했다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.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차트상으로도 그냥 단순히 보면 이렇게 지금 밑바닥 16만 3천원 정도를 두고 서서히 이렇게 잠깐 완만하게 쌍바닥 그리면서 올라가는 느낌이고요. 분봉으로 보면 조금 더 명확하게 확인이 가능하신데 30분봉으로 본다면 그러니까 이 정도가 지금 현재에서는 마지노선으로 좀 잡았다. 16만원 정도 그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제 중요한 거는 앞서서 지지를 해줬던 요 지지 라인이 18만원 정도거든요. 그 라인을 복구하고 나서 위쪽에서 안착해 주는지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. 보시면 이렇게 터치를 하면서 이렇게 좀 지지가 좀 되는 느낌이었는데 이제는 거기가 또 저항이 됐죠. 그죠?
그래서 18만원 정도를 좀 돌파하는 순간부터 다시 한번 20만원까지 한번 노려볼 수 있겠지 않나 생각이 되고요. 가장 중요한 거는 이 하락에 있어서 제대로 된 반등이 한 번도 안 나왔다는 점이죠. 제대로 된 반등 없이 계속 밀렸고, 주봉상으로 봐도 그냥 쭉 밀렸잖아요. 그죠? 한 번쯤은 이렇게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, 예, 그 뭐 잡주도 아니고요. 그래서 계속적으로 좀 지켜볼 겁니다. 많은 분들이 처음과는 다르게 씨젠에서 손절하시고 떠나가시고 하면서도 조금 이제 관심이 없으신데, 그렇게 어떻게 보면 많이 시장에서 관심이 좀 사라지고 했을 때 그때 또 갑작스럽게 급등이 나오거나 반등이 나오거나 그런 경우도 꽤 많이 있거든요. 물론 이 종목이 그렇게 될 것이라고 제가 확신하는 건 아닙니다만, 최소한 이렇게 계속 주봉상으로도 제대로 된 반등 없이 그냥 밀리는 상황에서는 분명히 씨젠이라는 회사 자체에 대한 value는 살아있기 때문에 반등에 대한 어떤 신호가 나오면서, 그건 뭐 마침 말씀드리자면 거래량이겠죠. 거래량이 어느 정도 수준을 터지면서 분명히 다시 한번 상승에 대한 움직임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어떤 모멘텀이 또 붙어주고 하면서 한 번쯤은 들어올리지 않을까 생각이 좀 되는데, 한번 같이 지켜보시죠. 이게 기간이 사실은 짧지 않았죠. 이렇게 힘들게 지금 여러분들께서, 구독자분들께서 이렇게 지금 버티시는 기간이 짧지는 않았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힘드실 거라고 좀 생각이 되고요. 그렇습니다만 만약에 아직까지도 이 종목에 대해서, 이 가치에 대해서 확신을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지금 이 라인에서는 어느 정도 수준의 반등을 서서히 움직임을 가지고 돌아 나오는 느낌의 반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감안하고 한 번쯤 지켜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겠냐라고 조심스럽게 좀 말씀드립니다. 근데 물론 이 종목에 대해서 손절을 하시고 현금 보유하시고 나서 투자를 임하시는 분들이라면, 그리고 그 투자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졌다면 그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축하드리고요. 다만 그렇지 않고 아직도 이 종목에 대해서 미련이 있고 또 이 종목에 대해서 확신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수준에서는 저는 반등이 좀 나오지 않을까, 머지 않았다라고 생각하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을 말씀을 좀 드렸고요. 어찌됐건 뭐 많이 좀 여러 가지로 이 씨젠이라는 종목의 주주로서 계신 분들은 힘드실 텐데요. 조금만 더 힘내셨으면 좋겠고, 분명 반등이 좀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게 어느 정도 수준일지는 저도 말씀드리기 좀 어렵습니다만, 그래도 이 정도로 계속 주봉상으로 제대로 된 반등 없이 밀렸다면 분명히 반등은 나올 것이다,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되도록이면 거르는 것 없이 많은 분들이 보시지는 않아도 좀 살펴드리면서 제 나름대로 의견을 좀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, 그리고 씨젠이라는 종목에 투자하신 분들은 힘을 좀 내시는 데 있어서 조금이나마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. 네, 어찌됐건 뭐 오늘 눈이 좀 많이 오는데 퇴근하셨을 테죠. 아마 내일 출근길 조심하시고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